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국을 다니면서 선심성 예산을 마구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총선을 대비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이죠, 좌파들이 이 행위에 대해서 무척이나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진성호 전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선심성 예산. 예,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서 뭐 에스오씨 사업을 해야 되는데 예비 타당성 조사를 안 한다.
음, 예, 그렇죠.
막 퍼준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어쨌든 지지율이 막 떨어지고 하니까 최근에 막 지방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울산에 가면, 인천에 가면, 대전에 가면 갈 때마다 이런 뭐 에스오씨, 어, 예비타당성 면제해줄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대통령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낙연 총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예비타당성 조사라는 거는 뭐 대규모 에스오씨 사업을 할 때 이게 사업을 하면 될지 말지를 따져보는 제도입니다.
그렇죠.
필요한 제도입니다. 특히 이제 사업비가 한 오백억 원 이상이라든지 국가 재정 지원 규모가 삼백억 이상쯤 되면 자, 케이디아이가 조사를 진행합니다.
네.
국가재정법에 근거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요즘 문재인 대통령이 전국을 돌면서 어, 필요 없어요.
음.
그냥 하세요. 면제 드릴게요.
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그냥 국가 세금 예산을 그냥 막 퍼주는 거 아니냐.
음.
벌써부터 이 총선 운동 시작했나. 이런 오해를 받을 만한데 이거를 제가 이야기해도 그렇지만 한겨레신문과 경향신문이 사설을 통해서 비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조중동은 말할 것도 없고.
네.
그 야마가 이럽니다. 아니 엠비 사대강 때는 그렇게 비판하더니 예타도 없이 한다고.
그렇죠.
자기들은 지금 규모가 훨씬 큽니다. 이분들은 문재인 정권은 스케일이 커요. 지난번에도 뭐 일자리 엠비 뭐 사대강 사업 하면 뭐 일자리 백만 개 만든다던데 그거 뭐 얼마 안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자기들은 오십몇 조를 투입하고도 몇 개 만들었습니까?
그렇죠. 오십 몇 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불 끄는 일자리 만들어줬어요.
이야, 그러니까 뭐 한 이틀 일하고 뭐 일자리다.
참나. 네.
근데 자, 경향신문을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네네.
일부러 진보적 색깔의 언론 매체부터 소개합니다. 자, 잘 썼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아주. 자, 문 대통령과 이낙연 국무총리가 최근 지방 방문 때, 방문 때마다 예타 면제 선물을 뿌려왔다. 무분별한 국가사업 추진으로 인한 세금 낭비를 막기 위해 도입된 예타 절차를 건너뛰는 예외적 조치를 취하면서도 아무 꺼릴 게 없다.
아하.
자, 균형 발전을 내세웠으면 걸맞은 최소한의 적합성이라도 따지는 것이 우선일 터인데 광역자치단체별로 숙원사업 하나씩을 해결해주는 선심성 나눠주기 형태다, 양태다. 뭐 이렇게 막 이제 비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명박 정부가 예타 면제로 밀어붙인 사대강 사업의 폐해가 증거라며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 예타 면제가 필요한 사업이라도 반드시 객관적인 검증을 통해 신중하게 이루어진다면서 이 예타 면제를 중단하라고 했습니다.
예.
한겨레 신문은 또 뭐라고 했느냐. 수많은 에스오씨 투자가 이루어졌지만 상당수가 경제적 타당성도 없고 그 지역 발전에 기여하지 못했다. 예를 들어 전국의 국제, 국내 공항이 열네 곳 건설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인천, 김포, 제주 등 서너 곳을 빼고는 모두 적자를 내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과거에 이런 선심성 에스오씨 예산의 폐다.
음.
이렇게 이제 하면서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천시가 신청한 광역급행철도 비노선은 자, 이천십사 년 예타에서 뭐 비용 대비 편익이 영 점 삼삼, 이건 뭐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그 다음에 충북의 충북선 고속화 사업도 이천십칠 년 예타에서 영 점 삼칠, 역시 중, 충북의 중부고속도로 확장도 영 점 육오가 나왔다. 대통령이 예타 면제를 약속한 남부 내륙 고속철도의 편익도 영 점 칠이 등등을 보면 이거는 뭐, 뭐 타당성 그냥 돈을 쏟아 붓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가뜩이나 지금 경제가 어렵다고 하니까 이제는 건설을 토목을 하면 경기가 회복될 거다 이런 믿음 때문인 것 같은데 어, 이 정권은 정말 무능해도 이렇게 무능합니까?
그러니까요.
야, 기억할지 모르지만 이천구 년에 이게 뭐 남, 뭐, 이 하면 남, 동서화합 이런 차원에서 전남 영암에서 포뮬러 원 코리아 그랑프리라는 걸 한 거 기억하십니까?
예. 음. 예.
그 자동차 경주대회, 그죠?
맞아요. 자동차 레이싱
거기 영암에 막 엄청나게 돈을 퍼붓습니다. 전남도 투자비 일조, 운영비 육천억 원의 천문학적 손실을 안겼습니다. 망했습니다, 이때.
망했죠.
이런 것들을 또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야, 그러니까 지금 하나하나 보면 거의 지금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전국을 다니면서 사실상 선거운동하는 거 아닌가 이런 비판을 막 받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이게 뭡니까, 지금?
아무래도 내년에 총선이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뭐 손혜원건 터지고 경기 어렵고 뭐 기타 등등 말이죠. 각종 사건 사고가 너무 많고 말이죠. 안보 불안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년 총선이 불안할 수뿐이 없죠.
예, 예.
그러다 보니 뭐 이렇게 선심성 예산으로 달래기 하는 것이 아닌가.
네. 근데 이게 규모가 너무 커요. 지금 제가 이제 한번 뽑아봤는데, 이 뭐, 자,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뭐 전국을 돌면서 이 면제를 홍보하고 있는데, 뭐, 작년 십이월 창원을 방문해서는 내, 남부 내륙철도 사업 예타조사 면제를 곧 결정하겠다.
너무 커요. 예.
자, 지난 십칠일 울산을 방문해서는 뭐 공공병원 건립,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 예타 없이 하겠다. 대전을 방문해서는 뭐 사조 원 규모의 숙원 사업에 대해서 예타 면제를 검토하고 있다. 지금 계산해 보니까요, 전국 십칠 개 시도에 삼십삼 개 사업, 총 칠십조 원.
네. 칠십 조요.
칠십조 원입니다, 지금 이게.
칠십 조.
야, 그리고 지금 있잖아요. 인천 뭐 이런 데는 지금 서명운동 해주세요, 대통령님.
네.
야, 근데 이게 지금 무슨 광역철도 이런 건데, 이런 식으로 민원 들어온다고 다 해주면 이거 나라 거덜나지 않겠어요?
거덜나죠.
그러니까 보니까 지금 뭐, 어, 뭐, 경기, 인천, 충북, 뭐, 새만금, 김천, 거제, 대구, 경부선, 뭐, 뭐, 여기저기, 저기 서산, 울진, 뭐, 제천, 영월, 뭐, 전부 다 조단입니다. 이 사업들이.
이야, 조 단위의 사업들을 이렇게 뭐 타당성 없이, 없이 준다는 거 뭐 퍼주기네, 완전 퍼주기.
이거를 예비타당성 조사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거 국민 세금인데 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그럼 어떤 또 어떤 광역시는 해주고 어떤 데는 또 안 해주고 뭐 이건 뭡니까?
음.
그리고 이렇게 칠십조 원을 뿌린다고 하면 어우, 선거운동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누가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까? 야, 이
국가 세금이라는 게 정말 철저히 아주 꼼꼼히 써야 되는데 예비 타당성 조사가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얼마 전에도 보니까 뭐 포천에 뭐 지하철 논다고 막 하는, 해갖고 시위하니까 바로 어 좋다, 예비 타당성 검사 없이 해주겠다.
음.
근데 포천으로 가려면 기차가 지하철이 군부대를 막 지나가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합의할 게 많고 안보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타고 다닐 사람들. 근데 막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무조건 건설하고 보는데 그 다음에 이거 아니 예, 관리비 운영비가 문제입니다.
관리비. 예.
뭐 짓는 것도 문제지만, 그리고 더 웃기는 건 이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예뻐하는 광역단체장들이 있습니다. 떠오르시는 분 있죠?
뭐, 아, 김경수 경남도지사.
김경수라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대표입니다.
예.
자, 김경수 경남지사가 올해 신년사에서 오십 년 숙원 사업인 서부경남 케이티엑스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가 일월 중 국무회의에서 의결될 예정이다. 뭐 자기가 무슨 대통령입니까?
야.
다 알고 있습니다.
참.
이게요, 이게요, 오조 오천억 원입니다.
뭐 그냥 들었다면 몇 조씩 들어가는군요.
아, 오조 삼천억 원입니다.
이야.
오조 삼천억인데 이거는 내년 철도 전체 예산에 오조 오천억 원이니까 이천억 부족합니다. 뭐 어마어마한 예산인데 경남도지사가 얼마나 센 자리면 김경수는 오십 년 숙원사업 내가 한다.
그러니까요.
일월 달에 국무회의에서 결정될 예정이다.
이야, 이게 또, 또 있습니다.
야, 진짜.
박남춘이 인천시장.
예.
이 또 뭐 문 대통령이 측근 중에 측근 아닙니까? 박남춘 인천시장이 추진하는 지티엑스 비 노선 설계사업. 이것도 오천, 오조 구천억짜리입니다.
이야.
그러니까 뭐 자기가 친한 자기의 가신그룹들이 이번에 시장이나 지사가 된 데는 인천시, 경남 뭐 오조 막 육조 막 주는 겁니다 지금. 야, 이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진짜.
아, 이렇게 되면 뭐 나라 거덜나는 거죠.
그렇죠.
예, 아껴야 되는데 갈수록 경기는 어려워지고 또, 예.
오죽했으면 친정부 성향의 경실련, 녹색교통운동, 환경운동연합 다 이게 저쪽 편들입니다.
네. 저쪽 편이죠.
이들이 청와대 앞에서 공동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이야.
청와대와 여당은 혈세를 낭비하고 환경을 파괴하는 예타 면제 추진을 당장 중지하라. 이분들도 어우 양심이 있습니다. 이분들 눈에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환경 파괴하고 이 뭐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는 에스오씨는 거 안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대통령 공약 아닙니까?
근데 이게 또 이해가 가요. 환경단체들이 왜 저렇게 반대하는지.
예, 말씀하세요. 예.
저는 왜 그런지 알겠어요.
네.
예타조사하면 환경단체들 이런 영향평가들 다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자기들이 할 일이 없어. 할 일이 없어. 그러니까 <laughs> 빼먹을 게 없는 거야. 야, 좀 이해가 되네, 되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자기 할 일들이 있어야지만 예비타당성 조사하면서 뭐 거기에 뭐 환경평가 들어가는데 시민단체 으쌰으쌰 해야 뭐가 되고 하는데 그것도 안 한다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저렇게 난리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저는 불현듯 듭니다.
우리도 뭐 저 달라 이거죠. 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이게 사실 예비타당성 조사가 이게 김대중 정권이 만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디제이 정신을 계승한다는 문재인 정부가 이거를 무력화시키냐?
음.
비판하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심지어 친정부 쪽적인 단체들조차도.
네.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만약에 하게 된다 그러면 정말 걱정이 이걸 하고 난 뒤에 그 후유증. 그리고 또 하나 예쁜 사람들만 해줍니까 지금 이게?
아, 그러니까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만.
그렇죠. 경남 뭐
경북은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있습니까?
경북도 있습니다. 근데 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서산 울진 동서횡단 철도인데 이거 안 해줄지도 모르겠죠.
<laughs> 예.
왜냐?
예.
뭐 이철우 도지사인데 뭐, 뭐 생각했죠.
도지사잖아요. <laughs>
대구는 일억짜리 하나 있는데 이거 해주겠습니까? 권영진, 아유, 일억짜리 하나 있어요.
일억짜리. 다 몇 조인데.
음. 아, 일조, 일조, 일조.
와, 일 조. 예.
일조짜리.
예.
경북은 사조짜리인데 이거 해줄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을 보면, 아우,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하면, 요즘 칠십 조나 합니다.
걱정됩니다, 진짜.
칠십 조 사업비요.
칠십 조. 와, 씨.
이거. 그 요즘 또 문재인 대통령이 또 보면 이제 뭐 얼마 전에는 점심을 같이 먹은 사람들이 민주당 원외지구당 위원장들 모아가 또 먹고 뭐, 뭐, 뭐 보면 어, 총선 준비를 대통령이 나서는 거예요.
음. 총선 준비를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이거 탄핵감입니다.
탄핵감이죠.
옛날 노무현 전 대통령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탄핵 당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당하진 않았습니다.
당하진 않았죠.
위기까지 갔죠.
예.
제가 볼 때는 위험합니다.
위험하죠.
지금 하는 모습이 야당이 너무 착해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총선 지금부터 문재인 대통령이 나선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아무리 좋게 봐도, 그리고 자기가 대형 에스오씨 않겠다고 약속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당이 좀 더 싸워줘야 되는데. 그렇죠. 어, 맞습니다.
총선 일 년 놔두니까 뭐 어우 또 분위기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 민주당이.
어, 맞아요.
손혜원에, 아, 손갑순인가? 뭐 어쨌든 손, 손, 어, 손혜원에 뭐, 뭐 등등등등.
<laughs> 송갑순. 예.
또 뭐 손석희는 그쪽은 아니죠.
손석희, 뭐 그쪽이라고 봐도 되죠. 예.
어쨌든 뭐 어쨌든 다 그 동네. 그리고 뭐 김태우, 신재민, 서영교, 뭐 이거 뭐 거의 정권 넘어가기 직전인데 돈으로 한번 막아보자는 건지, 아우 기분 상당히 나쁩니다.
서영교. 맞습니다.
문 대통령 이런 식으로 한다고 표 안 줍니다. 단언컨대 내년에 민주당 쪼그라들 겁니다. 한번 봅시다.
그렇죠.
네.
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민주당 참 이거 물론 뭐 받는 사람 입장에선 좋겠지만 우리 국민들은 정말 말이죠. 힘듭니다. 세금이 너무 많아요. 아우, 세금 때문에 사업 못하겠다. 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말이죠. 이렇게 또 선심성 예산까지 팍팍 쓰면 <coughs> 국민들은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살려야 되겠습니다. 내년 총선에 자유한국당을 꼭 선택해 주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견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방선거 참패하고 견제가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내년 총선 여러분들 선택이 기대됩니다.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꼭 추천 부탁드리고요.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